다음 수의 인수와 소인수를 구해볼게요. 자, 9의 약수는 1 곱하기 9, 3 곱하기 3이니까 1, 3, 9가 9의 인수가 되고요. 소인수는 이 인수들 중에서 소수만 찾아주시면 돼요. 그럼 여기 있는 이 3만 소인수가 되는 거야. 자, 18번 문제 볼게요. 자, 13의 인수는 1과 13밖에 없어요. 이 중에서 소인수는 여기 있는 13만 소인수가 되는 거야. 자, 22번 28의 인수를 구해보자. 그럼 1 곱하기 28, 그 다음에 2 곱하기 14 되고요. 3 안 되고 4, 7, 28. 그러면 1, 2, 4, 7, 14, 28이야. 그럼 이 중에서 소수는 2와 7이 있어. 그래서 소인수는 2와 7이 되겠습니다.